안녕하세요. 리앤김 부동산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어 캐나다 정부 오 년 만기 채권 수익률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최근에 주택을 구입할 예정인 사람이나 모기지 연장을 앞둔 분에게는 좋은 소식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락하는 채권 수익률은 고정 모기지 이자율을 낮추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지는 판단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여전히 높은 경제 불확실성과 물가 상승 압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시월의 자료를 보면 미국과 캐나다의 물가 하락은 예상보다는 낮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캐나다 경제에는 좋은 소식입니다. 캐나다의 가장 큰 무역 파트너인 미국의 물가는 캐나다 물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시월에 연간 영 점 오 포인트 감소한 삼 점 이 퍼센트로 목표한 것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캐나다 소비자 물가지수도 크게 둔화되어 구월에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시월에 삼 점 일 퍼센트로 낮아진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휘발유 가격 하락으로 에너지 비용이 하락하고 있으며 공급망 완화와 식료품 가격 성장이 계속 둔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아직 목표치보다는 높지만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가 지속된다면 더 이상의 이자율 인상이 필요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문가들은 첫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을 이천이십사 년 칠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채권 수익률이 하락하면 고정모기지 금리도 하락할 것입니다. 최근에 정부 오 년 만기 채권 수익률이 최저치인 삼 점 칠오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다른 고정이율 채권도 하락에 반응하고 있어 고정 모기지 금리를 전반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캐나다 경제 성장과 노동시장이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 압력은 더욱 둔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 캐나다 국채금리가 더욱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정모기지 이자율은 더욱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앙은행이 두 번 연속으로 이자율 인상을 중단하고 있으며 십이월 육일로 예정된 금리 발표에서 또 한 번의 이자율 인상 중단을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의 하락과 고정모기지 금리의 하락은 빙하기에 접어든 토론토 부동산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입니다. 사실 십일월과 십이월은 부동산 시장이 비수기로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내년 초부터는 다른 양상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 있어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눌렸던 수요가 서서히 살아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토론토 콘도 분양 정보나 최신 부동산 소식을 알고 싶다면 askcondo 닷 씨에이를 참조하시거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신 토론토 부동산 소식을 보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